낙반. 재해자가 탈선된 로카쇼벨을 탈선 복구 중 천반에서 부석이 떨어져 몸에 맞아 발생한 재해입니다. 로카쇼벨을 사용하여 작업하던 중 로카쇼벨이 탈선하였을 경우 탈선 복구기를 레일에 설치하고 축전차를 이용하여 견인, 탈선을 복구하는 방법과 천반 지주에 레버 블럭을 설치, 인상하여 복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축전차를 이용하여 탈선을 복구할 때에는 레일에 탈선 복구기를 설치하고 로카쇼벨과 축전차에 견인줄을 이용하여 연결한 후 신호에 따라 축전차로 견인, 복구할 수 있습니다. 이때 견인줄은 규격 이상의 것을 사용하여야 하며 탈선된 로카쇼벨 버켓은 최대한 지면에 낮춰 탈선된 로카쇼벨이 전도되는 것을 예방하여야 하며 로카쇼벨 주위에는 작업원이 절대 있어서는 안 됩니다. 레버 블럭을 이용하여 탈선 복구 시 레버 블럭을 천반 쪽 레일 중앙부 위치에 설치하여야 하며 레버 블럭 설치 전 반드시 지주 및 천반 상태를 확인하여 필요시 천반 및 지주를 보강하고 레버 블럭을 설치하여야 합니다. 다만 천반 및 지주 보강이 어려울 경우 로카쇼벨을 축전차로 견인, 천반 및 지주가 양호한 구간에서 복구하여야 합니다. 레버 블럭을 천반에 설치 시 와이어 로프는 규격 이상의 제품을 사용하고 쇼벨의 윗부분과 와이어 로프를 연결하여 쇼벨이 전도되는 것을 방지하여야 한다. 탈선 복구는 2인 이상이 작업하여야 한다. 천반의 견인고리 설치 중 지주 상태 불량 시 인접 지주 간 절장목 시공 및 안전조치를 충분히 시행한 후 와이어 로프에 레버 블럭을 장착 사용하여 쇼벨 탈선 복구 작업을 하여야 합니다.
재해 예방 대책을 철저히 이행하여 대한석탄공사 무재해로 나갑시다. 좋아, 좋아, 좋아!